네, 반갑습니다. 아우렐입니다. 음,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이에요. 그죠? 굉장히 오랜만인데 오늘은 제가 기존에 리뷰한 적이 없었던 바로 디에이씨, 이 디에이씨에 대해서 제가 소개할까 합니다. 이 디에이씨가 뭐냐면 Digital to Analog Converter의 줄임말인데, 어, 보통 이제 저희가 스마트폰으로 음악 들으시는 분들이 많이 쓰시죠. 음, 뭐 노트북이나 이런 데스크탑에도 디에이씨가 내장되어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 말하는 디에이씨는 저희가 이제 스마트폰에, 어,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유선, 유선 헤드폰이나 무선 헤드, 아, 유선 헤드폰이나 유선 이어폰을 꽂아서 들을 때 좀 더 좋은 음질을, 어, 좋은 음질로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보조 장치입니다. 어, 제가 이제 최근에 사, 사서 리뷰를 했던 이 에이치디 육백 때문에 제가 이제 이 디에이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됐거든요. 음. 이 에이치디 육백이 들으려면 디에이씨 없이는 사실 볼륨 확보도 어렵고 제 성능을 내기가 힘들더라고요. 제가 이걸 구매하기 전에는 뭐 이제 엘지폰, 이게 지금 브이 오십인데 뭐 브이 오십으로도 직결로 충분히 들을 수 있다라고 들었는데 웬걸 직결해서 들어보니까 어 이건 아무리 들어도 이건 아닌 거예요. 음. 제가 그렇다고 뭐 황금귀도 아니고 좋은 걸 많이 들어본 것도 아닌데 확실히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뭘 샀냐면 바로 요거 HipDAC이란 걸 샀습니다. HipDAC인데 <laughs> 요 링은 없는 거예요. 요 링은 제가 이제, 어, 편하게 쓰기 위해서 제가 따로 사서 붙인 겁니다. 요거는 마그네틱 링인데 이제 아이폰 맥세이프 있잖아요. 요거를 요렇게 붙여서 쓰고 싶어서 제가 마그네틱 링을, 어, 하나 따로 구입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요, 요거는 이제 또 별매거든요. 이게 처음에 HipDAC을 구입하면, 아, HipDAC 투입니다. 참고로 이거는 HipDAC 투인데 디에이씨가 떨어졌어요. <laughs> 잠시만 요걸 옮기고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이제 C타입이라서 요거는 기본 동봉되어 있거든요. 유에스비 C타입은 기본 동봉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안드로이드용이고요. 아이폰용은 없어가지고 요건 또 따로 구매해야 돼요. 그래서 애플 정품 카메라 키트입니다. 유에스비 카메라 키트인데 요걸 여기다가 방향이 맞나? 안 맞네. 요렇게 꽂고 요렇게 하면 연결이 된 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붙여가지고 쓸 수 있고, 이제 이어폰 단자는 삼 점 오 그리고 사 점 사 balanced를 지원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HipDAC 투를 통해서 제가 이제 에이치디 육백을 들어봤더니 굉장히 좋은 소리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굉장히 좋은 소리가 나는 거예요. 와, 완전 신세계였어요.
제 기준에서는 와, 이걸로 난 음감을 종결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할, 어, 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소리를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 막 연결해서 들어봤는데 확실히 이 디에이씨를 썼을 때 에이치디 육백이 좋은 소리를 내고 또 만족할 만한 소리를 내고 음, 그랬어요. 그 경험해보지 못했던 굉장히 좋은 소리였습니다. 음. 이 HipDAC 투를 써보니까 이 디에이씨에 대해 관심이 많아져서 제가 이제 몇 개를 좀 사봤어요. 몇 개도 아니죠. 음, 좀 새롭게 아, 뭐 꼬다리 디에이씨도 사보고 했는데, 일단 뭐 지금 말이 두서가 없는데 이 HipDAC에 대해서 잠깐 제가 소개를 할게요. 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HipDAC을 제가 구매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 에이치디 육백, 요 소-, 어, 젠하이저의 에이치디 육백 때문이었는데, 이제 에이치디 육백을 들으려니까 볼륨 확보도 제대로 안 되고 뭐 소리가 좀 깡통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게 맞나? 그래서 이제 그 논란대로 디에이씨가 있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제 디에이씨를 사서 한번 들어보자. 디에이씨를 사서 들어봤는데도 별로면 방출을 해야겠죠. 음. 그래도 방출 안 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제 그래서 제가 디에이씨에 대해서 굉장히 문외한이었거든요. 그래서 뭘 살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 디에이씨도 예를 들어서 요런 것도 디에이씨거든요. 유에스비 디에이씨라는 건데 일명 꼬다리 디에이씨, 꼬다리, 어, 이제 꼬다리 영상케 하는 그런 꼬다리 형태라 그래서 이제 꼬다리 디에이씨라고 불리는데, 요거는 이제 꼬다리 디에이씨 중에서도 좀 작은 거고 조금 더 큰 것도 있어요. 음. 아무튼 이런 거 말고 좀 더 부피가 커서, 어, 일단 물리적인 크기가 중요하니까, 어, 물리적인 크기가 중요하니까. 왜냐하면 저렇게 작은 거보다 그래도 큰 게 좋은 소리를 내주겠죠, 당연히. 음, 물리적인 한계는 무시 못 하거든요. 헤드폰도 작은 거보단 큰 게 좋은 소리를 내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다가 이제 HipDAC 투를 사게 된 건데, 와, 이게 이거 하나 달았을 뿐인데 소리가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신세계가 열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운이 좋았어요. 이 HipDAC이라는 게 알고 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평이, 평도 좋고 사용기도 굉장히 좋아요. 우리나라 유튜브에는 이 유에스비 디에이씨나 아니면 이런 portable 디에이씨에 대해서 제대로 다루고 있는 컨텐츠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 그렇다고 제가 뭐 전문가도 아니지만 확실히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에이치디 육백의 소리를 정말 다르게 들려줘요. 그래서 제가 다양하게 또 해봤습니다. 이 HipDAC 말고도 방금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는 피오사 제품이거든요. 피오사, 어, 피오, 정확하게는 피오사의 음, 자회사인 제이드 오디오에서 만든 케이에이 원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을 제가 산 이유는 요거, 이 라이트닝 때문이었어요. 이게 아이폰이 굉장히 안타까운 게, 제가 뭐 안드로이드 폰도 많지만 저는 이제 아이폰을 메인으로 쓰기 때문에 아이폰에 쓸 디에이씨가 필요했거든요. 그리고 이건 또 케이블 일체형이에요. 어떤 분은 분리형이 분리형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여기다가 이제 중간에 뺐다 꽂았다 할 수 있게. 음. 근데 저는 아이폰에만 쓸 생각이었기 때문에 이런 라이트닝, 어, 일체형을 구해, 어, 필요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꼬다리 디에이씨도 뭐 크기가 큰 것들이 막, 큰 것들이 많아요. 이거, 이것보다 뭐, 근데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힙덱보다 굉장히 작죠. 편하고. 그래도 작은 걸 원했어요. 그래서 크기가 굉장히 작고 이 라이트닝 달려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이어폰을 연결했을 때, 어, 불편하지 않고 좀 거추장스럽지 않은 그런 걸 원해서 이걸 샀는데, 이것도 제법 괜찮아요. 이것도 이제 아이폰에 연결해서 들어보니까 이어폰도 연결하고, 어, 이제 들어봤는데, 와, 소리가 확실히 맛깔스럽습니다. 어우, 특히 곡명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와, 어떤 곡에서는 완전 사람이 살살 녹더라고요. 진짜 소리가 더 살살 녹고 제 심장도 살살 녹아요. 어, 이것도 그래서 이게 한 육만 원대였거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육만 원대에 샀는데, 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케이에이 원은 또 리뷰가 별로 없어요. 케이에이 투나 케이에이 쓰리에 관련된 리뷰는 많은데 케이에이 원에 대한 리뷰는 없었지만 제가 써본 경험으로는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또 이걸 아이폰에 연결해서 또 에이치디 육백을 연결했을 때도 뭐 볼륨 확보가 여유는 없었지만 볼륨 확보도 어느 정도는 좀 나아졌고, 음, 아무튼 굉장히 괜찮았어요. 음. 뭐 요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잠깐 헤드폰 리뷰했다든가 하여튼 뭐 잠깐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이것도 디에이씨가 내장된 겁니다. 어, 이건 제가 이제, 어, 그냥 처음엔 디에이씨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폰에 이어폰, 이어폰 단자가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냥 이어폰 연-, 유선 이어폰 연결하기 위해서 구입을 했던 건데, 사실 이것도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뭐 음질이 좋다? 그런 느낌은 크게 못 받았어요. 음. 하지만 뭐 젠더 치고는, 음, 뭐 나쁘진 않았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또 디에이씨였던 게 있어요. 요겁니다. 요것도 지금 디에이씨거든요. 심지어 어느 회사인지도 모르고 이름도 없어요. 가격은 삼만 원대였던 걸 기억하는데, 그냥 전 단순히 요렇게 해서 그냥, 어, 이어폰을 연결하기 위한 유선 이어폰, 삼 점 오 파 이어폰을 연결하기 위한 젠더 용도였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여기 이걸 사서 처음 물렸던, 물려서 들었던 이어폰이 뭐냐면 소니의 엔쓰리 에이피라는 그 이어폰이었어요. 와, 근데 처음 들었는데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요. 말로 표현을 못하겠는데, 어, 뭔가 소리가 되게 좋은 거예요. 어? 어떻게 이렇게 맛깔스럽고 재미있는 소리가 나지? 그래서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단순한 젠더가 아니라 디에이씨였던 거죠.
그래서 이 이름 없고 삼만 원대 이 디에이씨조차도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굉장히 맛깔스럽고 흥이 나는 그런 소리를 들려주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제가 디에이씨를 쭉 보니까 와, 이게 디에이씨라는 게 확실히, 어, 이어폰의 성능이나, 어, 이제 음악을 좀 더 이제 맛깔스럽게 들려주는 좋은 보조장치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디에이씨 없이는 음악을 못 들을 것 같아요. 그 정도. 음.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아이폰 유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라이트닝 케이블, 라이트닝으로 연결하는 디에이씨를 많이 갖고 있고, 어, 이건 지금 이제 유에스비-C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에스비-C 타입이고 안에는 리얼텍, 어, 리얼텍 칩이 내장된 이것도 디에이씨입니다. 요건 크게 비싼 건 아니었는데 그냥 재미로 사봤던 거예요. 어, 그래서 요것도 이제 안드로이드 폰에 연결했을 수 있는 디에이씨입니다. 이런 형태의 디에이씨도 있어요. 하지만 역시나 물리적인 크기를 생각하면 좀 크기가 큰 게, 어, 좋은 소리를 내겠죠. 음. 근데 물리적인 크기가 이렇게 크면 사실 휴대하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 이게 portable 디에이씨로 나온 거긴 하지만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붙여서 쓸 수 있게끔 제가 마그네틱 링을 붙이긴 했지만 사실 이걸 들고 다니고, 들고 다니면서 들을 생각은 없어요. 들고 다니고 싶, 들고 다니기 불편하잖아요, 이건. 그래서 이제 이거는 순전히 에이치디 육백을, 어, 집에서 듣기 위한 그런 용도고, 음. 그래서 아, 이걸 들고 다니면서 그리고 정말 좋은 소리를 내줄 만한 게 없을까 라고 해서 생각했던 게 요거예요. 그래서 현재는 제가 이제 밖에서, 집 밖에서 들고 다니면서 쓸 디에이씨는 요걸로 지금 낙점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아까도 제가 디에이씨를 또 추가로 더 사볼까 하고 지금 막 꼬다리 디에이씨를 좀 알아보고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디에이씨에 대해서 이게 디에이씨가 꼭 필요한가 필요 없나 이걸 말씀드리고 말씀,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어폰을, 어, 최소한 예를 들어서 한 십만 원 이상? 어, 십만 원 이상대의 이어폰을 쓰신다면 반드시 디에이씨를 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유선 이어폰을 쓸 때 제가 마지노선이 사실 삼십만 원대거든요. 삼십만 원대 이상을, 이상의 이어폰을 제가 이제 주로 많이 쓰는데, 음, 확실히 그냥 쓰는 것보다는 요 디에이씨를 쓰고, 아, 사용하면서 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가장 지금 주력으로 쓰는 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소니 엔쓰리 에이피고, 그리고 이제 그 백구십구 달러 대란이었던 요 에이케이지사의 일명 오공이, 어, 오공이. 그래서 모델명은 엔 오공공오. 요거, 요게도 이제 제가 요것도 주력으로 쓰는 이어폰이기 때문에, 음, 여기 케이에이원을 쓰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은 적은 투자, 음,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큰 돈 들이지 않고 적은 돈으로 좀 더 좋은 소리를 내주는, 어, 그런 이제, 어, 보조장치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디에이씨인데, 그래서, 음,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디에이씨가 꼭 필요할까라는 의문에 답하고 싶은 건데, 디에이씨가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DAC 정말 적은 금액의 투자로 훨씬 더 좋은 소리, 훨씬 더 맛깔스러운 소리를 내준다. 어, 그리고 조, 그래서 굉장히 흥이 나고 어, 재미있는 그런 사운드를 들려준다라고 제가 호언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디에이씨를 사보지 못하신 분들, 디에이씨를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한번 구입해서 써보시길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비싼 게 아니더라도요. 음, 저렴한 거라도 한 번씩 써보시고 뭐 괜찮다 싶으시면 이제 조금씩 더 비싼 걸 써보시는 거죠. 음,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 디에이씨라는 신세계를 경험하고 나서 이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어, 너무 또, 또 두서가 없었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상 아우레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ing that shit. Yeah.